네, 안녕하십니까. 주린이가 단타 치는 그날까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쉬셨습니까? 네, 주말 동안 여러분들 편안하게 쉬셨을 테고 월요일날 다시 지금 장이 좀 시작이 되고 있는데, 아, 오늘 시장 굉장히 좀 상승폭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 시장도 계속적으로 우리가 대응해 나가면서 매매 진행해 가도록 하고요. 아, 항상 제 영상에서는 매일매일 아침에 이렇게 오전 브리프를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요 내용들 간단하게 확인하시고 오늘 공부할 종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외 증시는 보시면 국채금리가 상승을 했어요. 했는데도 증시도 같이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굉장히 이례적인 부분들이에요. 이 국채금리가 상승을 하게 되면 증시는 대부분 하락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좀 이례적이다. 이천이십 년 유월인가요? 그때 유-, 어, 어, 유월 이후로, 어, 이런 경우들이 많지가 않았었는데 어, 굉장히 좀 이례적인 흐름이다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어, 이거 혹시 이제 바닥을 만들고 있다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바닥이라고 하는 신호를 찾기 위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계속적으로 지금 분석을 하면서 시장을 살피고 있다라고 좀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지금 똥줄이 타는 애들이 누구냐 그러면 펀드 매니저들이에요. 얘네들이 지금 현금 비중을 굉장히 올려놨거든요. 그랬는데 여기에서 연말로 가면서 갑자기 산타랠리가 시작이 된다거나 증시의 바닥을 찍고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게 될까봐 얘네들은 지금 걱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미국 중간선거 이후에는 연말까지요. 과거 데이터를 보게 되면 대부분 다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었어요. 거기에다가 지금 영국 감세를 철회했고, 그죠? 그 부자 감세, 영국에서 부자 감세 했다가 지금 그것 때문에 총리가 사퇴한 거잖아요. 거기다 이제 총리까지 사임을 한 것들, 이러한 악재들이 수습이 돼가고 있는 가운데, 어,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다. 예, 이 지금 그 사임한 총리는 부자 감세, 부자 감세 하나 내놨다가 이렇게 말 그대로 그냥 나락으로 떨어진 거죠. 우리나라 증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대부분의 악재들은 수습이 되는 모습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총리 사임들, 그죠? 영국의 그런 감세 부분들, 총리들 이런 것도 있고, 주말 뉴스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레고 사태, 레고랜드, 그죠? 이슈는 일단 안정기금을 투입해서 통화를, 어, 통해서 진화를 시작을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강원도에서 보증을 쓴 거예요. 그랬는데 얘네들이 보증을 철회를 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각 기업들이 투자했던 기업들에서 국채로, 그 회사채죠. 회사채들이 팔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줄, 줄부도가 날 판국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대형 회사들, 얘네들에 있는 회사채도 판매가 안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나라에서 오십조 원 플러스 알파를, 어, 지금 뭐 이렇게 쏟아붓는다라고 하죠. 아유, 정말 큰일이었는데 이게 크게 이슈가 안 됐던 부분이에요. 자, 그렇, 어, 그렇고요. 채권 안정으로 매수 유입세가 되는지 흐름을 만들어주는지 이러한 부분들도 우리가 살펴가면서 현재 속도 조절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체크를 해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유동성이 작년 대비해서 코스닥에서 유동성이 작년 대비해서 절반가량으로 많이 빠져있는 모자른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차별화 장세가 계속적으로 예상이 될 것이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시월 매매 포지션도 제가 오늘은 어, 여러분 공개를 좀 해드렸고요. 오늘 장은 여러분 굉장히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뭐 어떠한 종목을 보더라도 지금 시장 종합을 보더라도 굉장히 상승하는 종목 대비 하락하는 종목 수가 현저히 작죠. 그리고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금요일날 매수하셨던 종목들은 다 수익 실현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뭐 굳이 수익 실현한 것들 <laughs> 안 보여드려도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우리 오픈방에서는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제가 여덟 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에 아침 오전 뉴스랑 함께 예, 브리핑 자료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그날 그날 들어가는 어, 이 뭐예요? 단타 종목들, 단기 스윙 종목들 그날 그날마다 예, 매일매일 한 종목에서 세 종목까지 예, 이렇게 우리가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 있죠? 요 번호로 문자로 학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 링크, 텔레그램 링크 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영상 말미에 보시면 제가 어떤 식으로 문자를 드리는지에서 나와 있으니까 어, 확인 꼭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빅텍이 되겠습니다. 빅텍이라고 하는 종목인데요. 여러분들 뭐 워낙에 잘 알고 계시죠? 이 빅텍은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빅텍이요. 한화 시스템하고 육십일억 팔천만 원 규모의 전술정보통신체계라고 하는 티씨아이엔, 티아이씨엔이죠. 네, 체결을 했죠, 여러분. 그죠? 공급계약을 체결을 했고 얘네들이 이천이십사 년까지 계약이 되어 있어요. 육십일억입니다. 육십일억 팔천만 원이니까 뭐 육십일억, 이억 잡을게요. 자, 이렇게 큰 계약을 성사를 시켰고 그 계약 기간도 아직까지 남아 있으며 최근 얘네들이 빅텍이 올라갈 때에는 다른 종목들 다 떨어질 때 얘가 올라간다라고 하는 얘기 들어보셨죠? 북한에서 자꾸 도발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뭐 방사포인가 뭔가를 좀 쐈다면서요. 아마 그래서 그 뉴스 보시고 나서 오늘 요 주가를 살펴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빅텍이 크게 움직일 때에는 물론 북한의 도발도 이슈가 되겠지만요, 세력들이 세력들이 상승을 시킬 때에는 반드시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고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이렇게까지 해먹으려면요, 말 그대로 매집이 필요해요. 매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요, 분명히 얘네들이요, 여기에서 모아서 모은 거예요. 모아서 해먹었죠. 크게 해먹었죠. 얼마였습니까? 삼천 원에 모아가지고 만 사천 원 이상까지, 만 사천팔백 원까지 올려보냈어요. 이렇게 올려보냈다. 그죠? 그리고 나서 누가 보더라도 명확한 설거지 캔들이 나왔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얘네들이 여기에서부터 다시금 매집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만 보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부터만 차트를 이렇게 보자고요. 왜? 앞전 거는 이미 끝났다라고 보는 거고. 자, 여기에서 충분히 다시금 매집을 했어요. 여러 가지 이슈들을 뭐 북한에 도발할 때마다 한 번씩 상승을 주면서 매집을 한 거겠죠. 매집한 이후에 훌러덩 내렸습니다. 매집이 끝나면 항상 눌림목을 발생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매집이 나오니까 눌림목이 나오고 매집이 나오니까 눌림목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겠구나라고 모든 투자자들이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때 당시에 들어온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세력들이 바보 멍청인가요? 아니에요. 들어온 사람들이 그만큼 있다. 거래량 보면서 다 보거든요. 그러면 다시 한번 눌러주는 겁니다. 그런데 누른 자리를 보게 되면 저점을 저점을 이탈하는 자리까지 나왔어요. 이렇게. 그죠? 이탈까지 한번 시켰어요. 공포 심리를 투자자들에게 넣어준 겁니다. 그러면 자동 손절을 요 라인이나 요 라인이나 요 라인에다가 설정하신 분들은 어떻게 됐겠어요? 손절 다 나갔겠죠. 물량 받아내고 나서 상승으로 올린 거죠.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 이마만큼의 상승이 나왔으니 조정을 받아야 되겠죠. 딱 조정 받고 나서 다시금 올려 세운 이후에 요때 들어온 사람들, 요때 들어온 사람들, 단타쟁이들, 북한에서 자꾸 도발하니까 단타쟁이들 큰 상승 한번 나오겠구나라고 해서 들어간 사람들을 소화를 시키고 있는 게 벌써 사 일차입니다. 여러분, 단타 종목으로 단기 스윙 뭐 일에서 한 삼 일짜리 들어오신 분들은요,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거 못 버텨요. 다 던지고 나갑니다. 다른 종목 들어가요. 특히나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그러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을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보시면요, 얘네들 실적도요, 계속적으로 흑자 지속이 나올 수 있는 뭐예요? 어떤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서 흑자폭이 커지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적자로만 얘네들이 전환이 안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아지겠죠. 유보율도 굉장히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보시면 그죠? 유보율 계속 늘어나고 있죠. 부채 비율 줄어든 거 보십시오. 엄청나게 운영을 잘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크지는 않지만 배당도 주고 있어요.
자, 이러한 종목들은 여러분 관심을 고점에 있을 때는 관심을 가지면 안 되겠지만 지금과 같은 자리에서는 분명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제가 요 라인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조금 전에 요 라인에서 요 라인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즉 뭐예요? 세력들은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얘네들도 사람이고요. 얘네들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종목 관리, 주가 관리를 해가면서 자기네들이 슈팅을 말아 올리는 건데 얘네들도 수익을 내야 되는데 보세요. 여기에 들어온 사람들, 여기에 들어온 사람들 또는 지금 막 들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얘네들이 모르겠습니까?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뭐예요? 여기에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면 위에서 때린단 말이에요. 위에서 때립니다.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 얘네들이 맨 처음에 가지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이 필요하겠죠. 그 물량 다 받아내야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 번 정도는 눌림이 한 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입 벌리고 기다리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대기 매수. 딱 대기 걸어놓고 있으면요. 주가가 안 올 것 같죠? 철커덩 체결되고 올라갑니다. 이 자리 잡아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매수 체결이 되자마자 수익으로 시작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해서 여러분들 빅텍 같이 어, 매매 진행하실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빅텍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하면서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손절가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분들은요. 계좌 색깔이 바뀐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시겠죠? 하니까 자, 위에 있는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뭐라고 남긴다? 빅텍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보내는지 잠시 후에 문자 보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 이천이십이 년 여의도 이박사가 드리는 마지막 보너스 종목, 지금까지 드린 종목들 다 크게 수익 내셨죠. 마지막 보너스 종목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공부한 종목들 있죠. 그 종목을요, 여러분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러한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되겠죠. 목표가를 추가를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매도 사인도 이렇게 해서 남겨드립니다. 여러분 요 매도 사인 보시고 나서 매도하시면요, 수익은 그냥 챙겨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학습방은요, 이 방인데요. 이거는 카카오톡 오픈방, 여기는 텔레그램이에요. 여기 링크도 함께 남겨드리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실 분들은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요렇게 요렇게 취합해가지고 한꺼번에 보내드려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따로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인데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매일매일 매매한 것들 수익 인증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요것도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아, 오늘은 누가 어떻게 수익을 냈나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마지막으로 요거는 제 카페예요. 카페 내에서 요렇게 매매 강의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매매기법 전달해 드리는 곳, 매매기법은 유튜브에다가 못 올리기 때문에 그래요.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드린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자, 보너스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요거 보시기 전에요. 보너스 종목, 여러분, 우리가 일 차적으로 매매했던 거 보너스 종목 뭐 있었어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총 네 종목을 드렸어요. 네 종목. 첫 번째 종목 뭐였습니까? 피코그램이었죠. 피코그램 매수가 얼마였어요? 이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맞죠? 두 번째 뭐였습니까? 아우딘 퓨처스였어요. 아우딘 퓨처스 매수가 얼마였습니까? 천오백 원이었어요. 세 번째, 제가 병원에서 찍어드렸죠. 그 영상 아직까지 남아있어요. 세 번째 코리아 에스이. 이거 추석 선물이라고 제가 드렸었는데 이거 제가 병원에서도 막 며칠째 계속 찍어드렸잖아요. 코리아 에스이 뭐였습니까? 매수가 찾아보세요. 이천오백 원입니다. 차트 한번 보세요. 피코그램 이만 삼천 원, 아우딘 천오백 원, 코리아 에스이 이천오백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렸던 게 뭐예요? 피플바이오였죠. 피플바이오. 자, 들어가가지고 몇 프로 수익 냈어요? 오십 퍼센트 수익 냈어요. 이거는 다 그 이상 수익이 났고요, 이 세 종목은. 자, 해서 이제 끝내려고 했는데 워낙에 문자들을 많이 보내주시니까 제가 그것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제 안 하려고 했어요. 안 하려고 했더니만, 아이고 나는 못 받았네요. 어, 이 박사님 저는 뭐 이랬네요 저랬네요. 문자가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올해 마지막 보너스 종목 가지고 온 겁니다. 저 혼자 들어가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그냥 같이 공개해서 같이 들어가도록 할게요. 목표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짜리이고요. 백 퍼센트 전량 목표가 매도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분할 매도 안 해요. 백만 원씩 오백만 원씩 분할 매도 안 합니다. 전량 다 목표가에서 매도할 거예요. 그거 꼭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매수가 드리는 데에서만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해서 제가 요거예요. 요건데 어 제가 이제 준비한 요, 요 자료를 같이 보내드릴 거거든요. 어떠한 종목이고 어떻게 모아져 있는지, 그리고 어 현재 얘네들이 일 번 계좌에서부터 몇 번 계좌까지 현재 얼마가 정도가 모아져 있는지에 대해서 싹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를 보시고 나서 그 종목 딱 클릭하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구간 내에서만 매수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지금 여기 보시면 저는요 세력주를 이렇게 찾아내는데 여섯 개에서 일곱 개의 계좌가 사용된 종목들만 찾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피플바이오하고 마찬가지로 오 번 계좌까지 오픈이 되어 있어요. 물량을 보니까 자, 확보 물량은 칠십 퍼센트짜리입니다. 이거요 여러분, 유통주식수의 칠십 퍼센트면요 작지가 않은 거예요. 그냥 올려버립니다. 아시겠죠? 해서 요렇게 일 번 계좌, 이 번 계좌, 삼 번 계좌 이러한 식으로 제가 체크를 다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요 보너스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요 자료하고 요 피피티 자료하고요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설정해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 수익 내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수익 나면 한 가지 부탁 좀 드리는데 그냥 입 싹 닦지 마시고요.
<laughs> 돈 내란 소리 안 할 테니까요, 여러분. 뭐냐 그러면 인증자료 좀 보내주시고요. 인증자료 그거 좀 보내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부탁 좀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 믿고서 보내드리는 거니까 아시겠죠? 자, 지금 현재 위에 있는 번호로 여의도 이박사에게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보너스 팍하니 그냥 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저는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고요. 시장 조금 힘들지만 그때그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익 내면서 따라가면 여러분들 얼마든지 어려운 시장 헤쳐나가실 수 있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저와 함께 공부하면서 계속적으로 매매 이어가시자고요. 오케이. 주린이가 단타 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